우리 행복해질 권리 류미나. 누군가 그러더라. 높은 곳에서 서울 하늘을 내려다보면 반짝이는 불빛 속에 높은 아파트들, 곳곳에 보이는 건 집들 뿐인데 왜 나에게는 작은 방 하나 얻는 것이 이리도 힘드냐고 말이야. 전셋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간다고 하고 작은 원룸에 살며 월세 내느라 허리가 휜다는 친구들도 많고 청춘들은 집 얻을 돈이 없어 결혼을 미루고 집 때문에 우리의 삶들이 더 팍팍해진 것 같아. 얼마 전 신문에서 작은 여관방에서 오 년째 장기 투숙하던 가족이 지역사회의 힘을 빌어 장기 임대주택으로 이사간 뉴스가 있었어. 비록 지하방이지만 가족 모두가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했대. 이젠 화장실에서 설거지를 하지 않아도 되고 아이들은 친구들을 집에 데려올 수 있어서 좋다고 말이야. 내 몸 하나 편히 누울 방 한 칸 있다는 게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며 안정감을 주는지 그건 아마 집 없이 떠돌아본 사람이 아니면 모를 거야. 모두가 똑같은 집에서 모두가 다 잘 살 수는 없겠지만 옹기종기 모여 추위를 피할 수 있는 작은 방이 우리 모두에게 허락되었으면 좋겠다. 가진 것에 대한 고마움을 잊고 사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해주는 글이었습니다. 네, 어김없이 금요일에 소개되는 여러분의 사연들, 고마운 분들. 먼저 이엘티님, 우리 이엘티님 흐흐 선거날 더 바쁘셨다니 다른 사람들보다 더 고단한 하루셨겠어요. 미래를 위한 선거였기를 바라며.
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어쩌면 지금보다 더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한 거잖아요. 투표 역시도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요. 음. 네, 엘티님이 항상 안부 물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조세프님께서 최영민 봄 하루 너무 좋아요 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이번 한 주간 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있는 음악이 있지요. 피아니스트 최영민님의 곡. 네, 이렇게 댓글 나눠, 달아주신 분들 참 고맙습니다. 준영님께서 음, 덴마크의 교육 정책이 아이들로 하여금 직업에 대한 생각을 바로잡고 선입견을 없애준다는 점에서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. 무엇보다도 직업마다 수입이 거의 비슷하다는 점이 자신의 꿈을 좇고 망설임 없이 선택하는 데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. 그런 말을 하면서 저도 <laughs> 돈 많이 주는 회사 가려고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네요. 내일 시험이거든요. <laughs> 라고. 울음하시면서 크크 이렇게 좀 귀여운 이모티콘도 함께 남겨주셨습니다. 준영님, 시험 기간이신가요? 아직도 시험 기간이세요? 음, 돈 많이 주는 회사 나쁘지 않죠. 네. 그런데 돈만 보고 가시는 건 또 아니실 거잖아요. 그럼 되죠 뭐. 쭈블님께서 우리나라도 덴마크처럼 그런 제도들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제가 봐도 한국은 너무 팍팍해요, 삶이. 그리고 마지막 피아노 곡이 너무 좋네요. 두 번이나 들었어요. 라고. 이야, 우리 쭈블님. 우선 고맙습니다. 피아노 곡 사랑해 주셔서 제가 다 기쁘네요. 아마 최영민 님도 예, 좋아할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음, 학업 고민하시고 계시군요. 공부에 대한 또 여러 가지 고민이 있다고 하셨는데 음, 무슨 고민인지 자세히는 몰라도 쭈블님의 성장을 위한 고민이라 생각이 되고요. 잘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. 이렇게 써주신 것처럼 열심히 이겨내며 살려고 한다는 부분 꼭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끝나실 거예요. 십일 댓글입니다. 어, 이날도 엘티님께서 피아노곡 슬프다고 모니터링 해주셨고요. 그레이스 쿨님께서 네, 참 고민을 또 털어놔 주셨는데 혜민 언니 유유 <laughs> 울기부터 시작하셨어요. 배려만 넘친다면 불화는 없을 텐데요. 직장안 일에서 일보다는 인간관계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혜민 언니, 저는요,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항상 밝고 좋은 모습 가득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요. 아니었어요. 사회 나와서 더 느끼고 더 배우고 무엇보다 대학 때보다 더 상처받네요. 모든 사람이 서로 좋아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항상 마음이 맞지는 않겠지만 이렇게까지 서로 마음 상할 줄이야. 스트레스 받네요.
두서없이 썼지만 혜민 언니는 아실 것 같아서 주저리 주저리 해봐요. 음, 어떻게 하셨죠? 그레이스쿨님. <laughs> 저 이 마음 너무 잘 알고요. 저는 팔 년간 회사 생활 했었잖아요. 이 팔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또 있었겠어요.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이런 고민 없는 회사가 아마 없을 것이고 이런 고민은 어쩌면 그래서 당연한 건지도 모릅니다. 음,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많은 부분들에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건 또 고난이 아니겠어요? 아프고 깨지고 넘어지면서 일어서는 법도 배우고 달려가는 법도 배우고 자전거 타는 법도 그렇게 배웠잖아요. 음, 아마 모르긴 몰라도요. 아마 좋아지실 거예요. 이건 확실하고 좋아질 걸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아픔을 견뎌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레이스쿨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화이팅입니다. 예. 음, 그래요. 참 많이들 고민 안고 살아가시죠. 예. <laughs> 어, 우리 정아님께서 오랜만에 혜미님 라디오 듣고 잘 수 있어서 좋아요. 정아님 몸은 어떠세요? 어, 아파서 죽 드시고 계시던데. 환절기라 아프신 분들 많고요. 이럴 때 건강관리 정말 잘 해주셔야겠어요. 그죠? 모두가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. 유혜리님께서 너무 오랜만이에요. 정말 잘 듣고 갑니다. <laughs> 해주셨어요. 유혜리님께서 오랜만이지만 이렇게 반겨주시고 저도 에리님을 또 기억하고 있어서 우리 서로가 너무 훈훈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은혜님께서 언니 정말 정말 오랜만이죠? 요즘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바로 잠들고 계속 그러다 보니 유튜브에 들어올 시간이 생기질 않았어요. 피아노곡 좋네요. 최영민 피아니스트 기억할게요. 잠이 안 오는 밤 혜민님의 목소리 들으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<laughs> 우리 은혜님을 이렇게 만나고 짧게나마 소식을 또 전해 듣고 피아노곡도 이렇게 사랑해 주신다는 말씀까지 써주시니까 제가 정말 흐뭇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은혜님을 항상 축복하고 늘 응원합니다. 힘내십시오. 우리 은혜님 힘내세요. 마지막으로 유나님이십니다. 웰컴 백. <laughs> 오늘 내용 정말 좋습니다. 하트 써주셨는데요. 유나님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죠? 조금씩 좋아질 거라는 거 믿고요. 하루하루 잘 이겨나가시길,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
고맙습니다. 끝곡으로 피아니스트 최영미님의 곡 윈터 왈츠 투 전해드립니다. 들으시면서 편안한 밤 보내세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좋은 글과 음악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. 잘 자요. 허니.